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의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월의 첫날입니다. 새로운 한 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새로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리더십을 바르게 세워주시고 인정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정리하실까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사건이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고라 일당의 반란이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해하기 어려운 백성들의 소동도 무서운 재앙과 더불어 잠잠해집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리더십을 세우는 과정에 들어가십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셨는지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사건이 바로 오늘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 문제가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리더십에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흔들립니다. 공동체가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분열되거나 싸움이 일어나고 그 싸움이 오래 가기도 합니다. 제가 경험한 사건입니다. 어떤 한 교회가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 싸움이 십 년, 십오 년에 걸쳐서 계속해서 다툼과 분열과 목회자를 청빙하고 다시 해임하는 일들이 이어졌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오랜 기간 동안 성도님들이 상처받고 또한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있었고 그 일들을 상담을 하면서 많은 아픔에 슬픈 눈물을 흘린 일들이 있었습니다. 리더십이 위기를 맞이하고 그것이 제대로 수습되지 않으면 공동체가 얼마나 어려운 일을 겪고 깊고 큰 상처를 안게 되는지 옆에서 또 직접 간접적으로 많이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슬프지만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에 이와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오셨는데 이 공동체 가운데 지금 리더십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바른 리더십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끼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내가 진짜 리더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반역하고 공격하고 또한 자신들의 편을 만들어 분열시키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정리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고 지휘관의 이름을 지팡이에 쓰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지팡이를 두면은 그 지팡이에서 어떠한 지팡이가 싹이 나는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지 분명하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팡이의 히브리어는 마테라는 것인데 이것은 흥미롭게도 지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지파장들은 이 지팡이를 들고 다녔을 것이고 이 지파는, 지팡이는 지파를 상징하고 자신들의 권위를 나타내는 수단으로 이런 것들을 표시하고 또한 각 지파의 상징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지파장들이 갖고 다녔던 지팡이를 통하여서 누가 진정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이와 같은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일종의 언어 유희를 동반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깊은 의미가 있음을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하룻밤 사이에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지팡이는 잘라낸 나뭇가지이기 때문에 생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일이 하룻밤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은 지팡이, 그것은 곧 아론의 지팡이였습니다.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은 이 아론의 지팡이를 사람들이 보면서 다시는 아론의 리더십을 공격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초자연적인 현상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는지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이 리더십에 관련된 문제가 해결되도록 사람들을 잠잠케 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지 않았다면 아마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리더십의 이의를 제기하고 문제를 제기하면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공동체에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놀랍게 해결을 해주신 것이지요. 생명이 없는 지팡이에서 싹이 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고 보는 해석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살아나신 것처럼 생명이 없는 지팡이가 생명을 맺게 되는 상징이 본문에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또한 생명을 맺게 하시고 리더십을 세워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확실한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신뢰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세워진 리더는 리더로서의 권위가 주어집니다. 그것은 인간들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인간들이 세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 위에 있는 권세에 순복하라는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연유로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리더든 믿지 않는 리더든 세워진 리더는 존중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리더가 잘못된 길을 걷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을 할 때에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제재를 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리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내가 리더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불순한 동기로 리더십을 공격하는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십니다마는 세워진 리더가 하나님을 대적할 경우에는 또한 하나님께서 그 리더들을 정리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느냐, 사람들을 살리느냐, 정직한가, 공의로운가, 이와 같은 분명한 기준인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론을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입을 닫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공동체가 다시 한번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리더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또한 논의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결국 하나님이 기준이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사람들이 이의를 제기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을 닫아주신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서, 사회에서, 또한 여러 모양과 장소에서, 공동체에서 그 리더가 정말 참된 리더인가를 바르게 구별하는 기준이 분명하고 명확해야 됩니다. 어느 지역 출신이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친하기 때문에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전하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리더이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리더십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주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끼리 논쟁하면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바라보고 그 일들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반역하고 대적하는 그와 같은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 가시는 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공동체를 꿈꾸며 바른 리더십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게 하시고 또한 리더십에 대해서도 더욱더 깊게 바르게 잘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